안녕하세요. 영등 일동 동산동을 지역구로 보건복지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신동해 의원입니다. 저희 와이프가 공무원인데 밖에서 듣는 시민들의 의견과 행정에서 일하는 저희 와이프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하고 싶은 의지가 있는데도 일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또 해야 되는데도 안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시의원이 되어서 시민들의 의견, 행정의 의견 이런 부분을 접목을 시켜서 일을 하면 익산 시민들이나 시가 조금 더 나은 곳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시의원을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살면서 가장 밀접하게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에 있어서 원룸에도 분리수거함을 만들고 쓰레기 처리하는 부분도 즉각적으로 또 노인 일자리 사업을 통해서 많은 인력이 배치가 되어서 조금 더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데 일조를 한 부분이 기억에 남습니다. 처음 의회에 들어가서 시민안전과 업무보고를 받는데 저희가 이제 민방위 교육을 받는데 불필요하게 동사무소에 가서 출석 체크를 하고 바로 집에 보내는 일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을 인터넷으로 대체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문제를 제기하게 되었고 이천이십 년부터는 온라인으로 대체하게 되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시의원을 출마하면서 가장 관심을 가졌던 분야가 안전 문제인데요. 어린아이들을 위한 안전시설물이라든지 바닥 신호등 같은 부분을 제안을 해서 이게 반영이 되었고, 크게는 산업안전체험관을 유치하는데 조금이나마 역할을 했다는 게 뿌듯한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산업안전체험관은 시비가 일 원도 들어가지 않고 전액 국비로 또 운영 또한 국비로 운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작년 팔월부터 지금 실시 용역에 들어가 있고 함열에 유치하게 됩니다. 이 산업안전체험관은 우리 근로자분들이 산업안전 교육을 일 년에 총 열여섯 시간을 받아야 되는데 브이알이나 실시간으로 체험을 하면서 교육을 받게 되면 여덟 시간으로 시간이 줄어가지고 근처에 있는 모든 근로자들이 산업안전체험관에 와서 체험을 하고 교육을 이수하게 됩니다. 이것을 유치하게 된 게 가장 큰 기억에 남습니다. 조례와 관련해서는 그 실효성이 떨어지거나 예산 낭비의 요인이 되는 시책과 사업을 적극적으로 발굴해 폐지하는 시책 일몰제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아쉬운 부분으로는 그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익산시 주택정책과 빈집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였고, 유월 십일 시정 질문에서도 익산시의 주택정책에 대한 우려, 공실화 현상과 원도심 공동화 문제, 또한 아파트 분양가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였지만 아직 해결되지 못한 것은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아, 군대에서 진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처음 배우는 게 이제 머리 깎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하는 건데, 특기를 살려가지고 아이들하고 시간을 못 보내는 만큼 제 나름대로 제 아이들이 먹고 싶은 거 만들어주는 게 취미이고 또 소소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이 엄마는 이 술안주를 좋아해서 골뱅이 무침이나 네, 감바스 같은 걸 자주 해주는 편이고, 아들은 입맛이 완전 한식이라서 <laughs> 김치찌개, 찜, 뭐 갈비 이런 걸 해주는 편이고, 딸은 또 파스타나 이런 걸 좋아해서 요리를 한번 하면 두세 가지를 해야 돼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편입니다. 사 년 동안 많은 일을 했다고 했는데 또 나열을 하다 보니 많은 일을 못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꾸준히 해야 될 일은 쓰레기 문제, 주차 문제, 그리고 주택 문제. 처음에 제가 하려고 마음먹었던 공무원들이 일하는 분위기를 만드는 부분은 아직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의정생활을 하다 보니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원활하게 추진되기 위해서는 시민 여러분의 참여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먼저 다가가야겠지만 반대로 시민 여러분께서도 먼저 연락을 해주시고 불편한 부분을 계속 말씀을 해주셔야 그게 바뀌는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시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의사 개진을 해주시면 시민 여러분과 힘을 합쳐 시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